군대에 있는 이 용어 중에 군사적 요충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대비하고 점령할 때 반드시 차지해야 될 위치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한 곳만 잘 지키면 다른 여러 개의 지역을 동시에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 한 곳이 점령을 당하게 되면 곧 다른 지역도 점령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때문에 승리를 위해선 반드시 지켜야 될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전략적 요충지는 꼭 군대에서만 쓰이는 개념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삶에, 이 사회에 전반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바로 대표로 되는 것이 바로 산업입니다. 기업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되는 이 중요한 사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 삼성의 중요한 요충지는 아마 삼성전자일 것입니다. 근데 삼성전자에서도 아마 반도체 분야가 전략적으로 아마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삼성은 전자산업을 중심으로 화학산업과 모바일 산업, 그리고 디지털 산업들로 이어지게 되며 이것을 중심으로 또 다른 산업의 요충지들을 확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전략적인 요충지가 산업과 군사에만 쓰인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전략적 요충지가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인생에서의 요충지는 시험이나 어려움이 다가올 때 바로 자신을 점검하고 준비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자기를 점검하며 다시 싸울 힘을 가지고 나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요충지를 쉽게 말하면 인생의 터닝포인트, 때로는 회귀 지점, 때로는 도약하기 위한 발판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전략적 요충지를 인생의 중요한 지점을 바캉스나 헬스장에서의 시간으로 삼기도 합니다. 때로는 주말마다 이루어지는 문화생활을 보기도 하고, 혹은 운동경기나 아니면 바로 생활과 쇼핑, 그리고 친구들 간의 술자리, 아니면 개인적인 취미생활, 커피숍이나 당구장, 아니면 카라멜 마키아토와 같은 그런 것으로 이 인생의 중요한 이 요충지로 삼기도 합니다. 아마 이 중에 대표되는 것이 아마 아인슈타인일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수많은 아이디어와 이 천재로서 이 칭송을 받게 되지만, 이 아인슈타인이 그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심신을 쉬는 곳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바이올린이라고 합니다. 바이올린을 연주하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쉬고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요충지는 위기가 올 때마다 이곳으로 와 쉼을 얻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다시 살아갈 힘을 사람들은 얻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나누고 싶은 것은 간단합니다. 누구에게나 전략적 요충지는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요충지가 자기를 개발하는 시간이거나 아니면 휴가이거나 아니면 술자리 아니면 당구장이거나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는 자리로 바뀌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인생의 중요한 요충지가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전략적인 요충지를 우리는 어디로 삼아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인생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할 때마다 우리는 어디로 도피하여 쉬어야 하며 우리는 재충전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의 인생이 흔들릴 때마다, 중대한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우리가 뺏겨서는 안 돼, 반드시 지켜야 될 우리의 요충지는 어디인 것일까요? 우리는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 그 요충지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먼저 앞의 내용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 동쪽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세를 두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찾아오셔서 이제 험난한 정복전쟁이 시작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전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으며 임하게 될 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그들을 보호하고 지키시고 대신 전쟁 가운데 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요청을 따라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될 때 그들이 경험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보다 먼저, 한 걸음 먼저 그 앞을 건너고 계신 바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여호수아 4장 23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4장 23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4장 23절입니다. 준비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 같았나니. 아멘. 여호수아의 고백은 1세대들이 경험했었던 그 홍해의 사건의 하나님을 조금 전 방금 2세대인 우리들도 이미 경험하게 되었다, 그리고 경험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도와 홍해를 말리고 건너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도와 요단을 마르고 인도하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40년간의 그 출애굽 때 이집트를 뒤흔들었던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오늘날에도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약속하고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방 사람들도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확인하고 마음이 놓고 두려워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처음 이집트에서 출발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주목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이 주장한 약속의 땅에 곧 들어가겠구나 긴장하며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그들은 여전히 광야길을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신문이 있었다면 신문 그 한가운데 아마 이렇게 기사가 실렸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39년째 이 광야를 헤매는 중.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길치인가?
그리고 하나님도 나이를 먹는 것인가? 하나님의 능력도 쇠해지는가? 아마 신문이 있었다면 그 신문에 그렇게 기사가 실렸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그들을 보면서 이집트를 뒤흔들었던 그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쇠해졌을 것이라 아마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40년이 됐을 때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건너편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40년 전과 같이 그들의 하나님은 쇠하지도 않고 강한 그 하나님의 손길로 동일하게 물산을 가르고 요단강의 그 강바닥을 마르고 드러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소식은 가나안 사람들의 정신을 잃고 마음을 놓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40년 전 이스라엘을 이집트를 뒤흔들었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하나도 쇠하지지 않은 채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구나, 그것을 확인하면서 좌절했었던 것입니다. 나라가 세워졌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이 장성해졌다가 노쇠해 죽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변함이 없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 역시 약해지지 않고 그리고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때문에 40년 전 홍해를 가르셨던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기 위해 40년 후에도 그 능력과 그 영광이 동일한 가운데 바로 요단강을 가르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중요한데 우리들에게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4000년 전 요단강을 가르셨던 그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한 능력과 권능 가운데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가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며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우리의 건강과 능력이 쇠해져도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과 하나님의 계획은 쇠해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서서 우리보다 먼저 걸으시며 홍해와 요단을 가르셨던 것처럼 우리의 닫혔던 미래도 열리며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해 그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으며 걸어왔던 것처럼 우리에게 남아져 있는 또 2016년이라는 그 미래 가운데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의지하면서 담대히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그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런 귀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 본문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길갈을 기억하고 길갈로 모이게 됩니다. 길갈은 어디에 있는 위치였냐면 길갈은 여리고 북서쪽으로 약간 2.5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길갈은 아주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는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를 이제 이 한반도를 정복한다 그랬을 때 이 우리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그 중심지는 어디일까요? 어디를 먼저 공격해야 될까요? 바로 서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바로 강원도 그 동해 그 끝부분에 정착한 것을 의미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길갈은 그처럼 이 군사적으로도 전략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지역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곳에 진을 치고 가나안을 정복할 때 이곳을 중심으로 이 전쟁을 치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호수아서 9장 6절에 기브온 거민과 화친을 맺을 때 그들은 이 화친을 맺고 그리고 이 길갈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10장 7절에서 15절에도 이 가나안 거민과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 전쟁을 치른 후에도 이곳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후에도 길갈로 돌아오고, 그리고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도 길갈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10장 43절에 보면 가나안 남방 지역을 다 정복한 이후에 역시 이스라엘이 이 길갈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혹시 갈렙이 자신의 기업으로 헤브론을 요청한 장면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이 자신의 기업으로 요청한 그곳도 바로 요청을 하기 위해 찾아간 곳이 바로 길갈이었습니다. 그리고 길갈은 이후에 이스라엘의 중요한 성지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최초의 왕 사울이 왕으로 세움을 받게 되고, 그리고 다윗도 길갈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으로 세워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확실한 것은 길갈은 군사적으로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는 불편한 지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 길갈을 중심으로 끊임없이 정복전쟁을 진행해 나아갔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다양한 성도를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중요한 지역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머물지 않고 길갈로 돌아와야 했었던 것일까요? 우리는 길갈에서 그들이 한 세 가지 행동을 통해서 길갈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단강에서 가지고 온 12개의 돌을 바로 길갈에 쌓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돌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요단강은 건기와 우기 때의 모습이 전혀 다릅니다. 건기 때는 그곳이 30m도 안 되는 정말 작은 강폭이지만, 정말 이렇게 개천이라 불릴 수 있을 만한 작은 천이지만 우기 때가 되면 300m 이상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곳을 지나게 했을 때 건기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강둑에 강물이 가득 찬 우기에 하나님은 그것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기 때 지나가게 하시면서 40년 전 홍해를 가른 것과 같이 요단강을 가르고 강바닥을 드러내고 마르게 하셨던 것입니다. 때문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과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그곳에서 돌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40년간 하지 못했던 할례를 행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할례를 통해 앞으로 진행될 전쟁이 바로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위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자신들은 열국의 삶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자신을 구별하며 지키며 살겠다라는 고백이 바로 할례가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만나가 그치고 가나안의 곡식을 먹으며 유월절 절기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광야의 생활이 끝나고 이제 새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을 확인하며 고백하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길갈은 군사적 요충지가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하는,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가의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대답을 받고 그 감사의 고백을 가진 바로 은혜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수많은 성을 점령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까지 그들은 다시 길갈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군사적인 요충지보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더욱더 중요한 것이었고 포기할 수 없는 바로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도 그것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연말 연시마다 술자리를 통해, 그리고 가족 간의 회식을 통해 다음 해를 달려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다르게 연말을 준비하길 소망합니다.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함께 한 해 동안 우리의 필요를 어떻게 채우셨는지 돌아보고, 그리고 크고 작은 문제들 속에 우리를 어떻게 이끄셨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인생의 가족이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의 가족 가운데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은혜의 자리를 기억하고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는 그 삶의 축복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의 인생의 은혜의 자리가 어디인지 우리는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던 곳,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되돌아볼 수 있는 곳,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곳, 그곳이 어디인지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무너지고 우리는 세속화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고백은 그것이 바로 교회와 바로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의 순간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고, 그리고 이곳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2016년도 항상 시작할 때마다 사람들은 수많은 목표를 계획하며 준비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도 2016년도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계획하며 목표를 세우게 될 때 다른 목표보다 우리가 먼저 은혜의 자리를 찾고 그 은혜의 자리를 지키겠다는 그 다짐이, 그 약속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2015년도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고 2016년도에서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살아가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